오늘 또 점심시간에 왕피천 하루를 한번 나가봅니다. 12월 3일이 되겠습니다. 어저께 울진 장날이었죠. 장날이었고 오늘은 이제 조금 장날 뒷날이니까 조금 한가합니다. 근남에 볼일이 있어가지고 잠시 왔다가 농로 염전, 여기가 염전이었죠. 옛날에. 지금 논밭이 옛날에 염전이었습니다. 염전 해변으로 가는 농로를 통해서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든 이제 소금을 보부상들이 지고 안동에 고등어를 싣고 가죠. 그래서 안동 고등어가 생기게 됩니다. 요리 방법도 울진하고 안동하고 똑같아요. 영마형 저 있네. 좀 전에 영마형 집에 들렸다 왔죠. 이사간 집으로 해가지고 들렸다가 가니까 사람이 없어가지고 겸사겸사 뒤를 안 보네. 아, 물이 막혔습니다. 아, 물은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뭐 막힌 거나 진배 없어요. 절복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남쪽으로 흘러갑니다. 남쪽으로 흘러간다고 하기도 뭐하고 그렇습니다. 직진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기름 빼왔구나. 어? 아이고야, 이제서야 보네. 자, 내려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아, 이거 좀 안 될 것 같아요. 바닷물이 요 위에까지 올라옵니다. 지금 보십시오. 절복 보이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안 보이면은 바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졸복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 이건 투망이 안 됩니다. 저 파도 보십시오. 투망이 안 됩니다. 파도 높이는 한 2m 돼 보입니다. 2m 돼 보이는데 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졸복도 안 보이고 항어도 안 보이고. 저쪽에 삼치 낚시 하시는 분들 저기 산 밑에 몇 분 보입니다. 삼치 하시는 분들이 하나, 둘, 셋, 넷, 5명 계시네요. 여섯, 일곱. 저쪽에 가서 좀 던지면은, 저 건너편에 가서 던지면은 졸복 몇 마리는 뭐 잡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뭐 의미 없죠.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